파이팅!
파이팅! 아이, 뭔 디바가 있냐. 아이고야. 아니, 탱커가 여- 이렇게 올라올 줄은 몰랐는데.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여긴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다 나가. 아, 크아, 그. 음, 쉽지 않음. 쉽지 않음.
하, 눈썹 태워 먹은 것 같아.
좀 침. 음, 프레, 플레이, 뭐였지 저거? 프레야? 프레야 좀 친해요. 아니, 그냥 너무 높이 있어가지고 딱히 뭘 할 수 있는 게 없음. 심지어 그 알란 카운터가 벤데타라. 이거 한 번 더 죽으면 리퍼로 바꿀게요.
모두 털어버려.
아, 불사장치 진짜. 야, 불사 달았다고 좀 꺼드럭거리지 마라. 뭐 진짜 불사인 줄 아나. Good, 키리코 good. 다음 열 보호막 이걸로 가죠. 그냥 골드 라인업에서도 그냥 알란으로 마구마구 캐리해버리기. 음, 수고하세요. 좋은데 자리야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형, 내가 플랫까지 내려가 볼게.
Yeah, baby.
그래 그래, 빨리 와라. 그럼 내려와 봐라.
Yeah.
내려오면은 아, 형, 내가 플랫까지 내려가 볼게. 플랫까지 올라와 봐. 나한테 일 인공 박으면은 오히려 나이스인데? 다이아시구나. <laughs> 플랫까지 가볼게요. 오, 단판 참여요? 알겠습니다.
좌절은 성장의 일부일 뿐.
아, 근데 내가 시참을 안 하는 사람이 아닌데? 저는 시참을 자주 하는 사람인데 참. 여기서 다들 시청자분들의 진짜 실력을 볼 수가 있다. 뭐고 얘는?
맥크리는 뭘 하고 싶었던 거지? 아예 몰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불사장치 뺐고 돈 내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무료예요 무료. 뭘 돈을 내. 아니 제가 뭐 돈 미세도 아니고. 이러면 살죠. 이러면 살죠. 아니요, 지금 경쟁인데요. <laughs> 경쟁인데요. 다들 믿음으로 그냥 믿음으로 가는 거지. 네? 네, 시참 지금 경쟁이에요. 하나 둘 그려. 다음 골드 쉽노? 어렵노? 네, 지금 다같이 경쟁전 시참 돌리고 있습니다. 다같이 저를 골드로 보내기 위해이긴 한데 내가 그냥 캐리하는 것 같은데? 내가 그냥 다같이 보내주는 것 같은데? 예, 저한테 버스 타세요. 제가 골드까지는 버스 태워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실골 구간까지는 캐리 가능해요. 아, 이거 진짜 수직 이동이 너무 구리다. 음, 뭐 살 거라 생각했느뇨? 음, 쉬운데? 하나, 둘, 셋. 아, 아니 방울! 와, 진짜 이거 키리코 다음 판부터 그냥 무조건 밴해야겠다. 아나보다 불쾌한 게 키리코네. 어.
이제는 완전
아나보다 조금 뭐랄까? 애가 예의가 없음. 아나는 그래도 조금 이 연륜이 있다 보니까 예의가 있는데 이 키리코는 예의 그냥 아예 몰라요. 이야, 한타 맛있네. 음, 그래 그래. 키리코가 알란 상성임. 플레 이인데 가능할까요? 어, 경쟁전 올 수 있어요? 경쟁전은 티어 상관없나? 나는 뭐 개... 와, 또 다음부턴 키리코 무조건 밴합니다. 같이 돌릴 수 있으면 저는 되긴 해요. 제 알란은 네 그래, 내 알란이 어디까지 통할지 테스트 해봐야지. 그러면 일단 골드에서도 지금 쌈 싸먹고 있는데, 씹어먹고 있는데.
사실 키리코는 거의 모든 암살자의 상성이라. 맥그리님 같이 놀아요. 아이고, 중력자탄 맛있네.
박종우!
그래요 그래요.
박종우!
나요. 예! 자리 어디 남아요? 지금 아니 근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영대
티어가 어디고 좀 더 높은데 있으면 할 수 있어요. 밀어내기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딜러 한 자리, 힐러 한 자리 남았는데 만약에 이 시청자분께서 본인의 티어가 더 높다?
영웅을 선택.
그러면 언제든지 밀어내고 언제든지 야 비켜 한 다음에 차지할 수 있습니다. 플랜은 너무 높아요. 아니 뭐 골드나 플레나 실버나 거기서 거기지. 아니 뭐 골드나 플레나 실버나 <laughs> 너 나가. 아니 뭐 실버 너 나가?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끼리 사인큐 하든가.
내 마음속 불길은 절대 꺼지지 않아.
어? 그, 어 사인큐 사인큐 하쇼. 어?
드레칭 빼먹는 거 보이기만 해봐. 안녕?
이거 넘어갈 수 있을 텐데. 살벌하네. 아니 근데 뭐 완전히 뺀다는 게 아니고 포지션 변경이죠, 한마디로.
다행이에요.
다들 일단 티어부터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
제 시야를 벗어나지 않으면 안전할 거예요.
아 이거 진짜 안 된다고? 이게 안 올라가진다고? 그럼 뭐 위도로 바꾸고 올라가면 되지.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
알란 골드 이 힐러요. 아이 환영합니다. 충 어서오세요. 손님 어서오세요. 아이 골드 이면 손님이지.
줄 생각 없어.
아이고야. 아 좀 늦었. 조금 아 이거 중력이 너무 센데? 알란 하기에 막 엄청 좋은 그런 맵은 아닌가 보다. 윈스턴이랑 같이 왔어요. 윈스턴이랑 같이 왔어요. 오케이, 시그마 확인. 강창만 안 맞으면 그만이죠. 아니죠. 그냥 아프죠. 그냥 미친듯이 아프죠. 빼 빨리. 불사장치 빼. 불사 빼? 안 빼? 그럼 죽어야지 뭐.
왜?
하나 돌아서 여기서 치기. 어스치기 바로 해버리고.
저기 적들이 있어요.
아 여기가 골드?
私がついてる。
씨씨에서 죽고 싶어졌다. 불사장치 써? 빨리. 안 써? 그럼 죽어.
끈질기지가 못하네.
음, 쉬운데? 쉽노!
신세졌어.
너무 쉬운데요? 하나, 둘, 셋, 너희, 다섯. 아, 근데 이건 내가 너무 양학을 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다. 라기는 내가 여기서 티어가 가장 낮죠? 라기는 내가 여기서 티어가 가장 낮아가지고. 잠깐만. 이 정도면 죽을 핀데? 안 죽나? 주르륵? 아이고야, 어떡해. 아이고, 미안하다. 따끔 따끔. 랑대 구. 이십구 킬 오 데스? 아, 강함을 또 주체하지 못했구나. 아, 주체 못했다. 또 나야? 아니 뭐 근데 사실 당연하긴 하죠. 하나 둘 하나 둘 저희 너희 팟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팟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실버 일!
주셔서 감사합니다.